온전히 지켜 주옵시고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눈을 밝혀주셔서 진리를 보고 따르게 하여 주시며 참빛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막혀진 귀는 열어주셔서 <clears throat> 순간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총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의 음성 듣고 한없는 기쁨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봉해지고 닫혀진 우리의 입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가는 곳마다 예수, 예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슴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차고 넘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이 하루를 부탁하나이다. 주님, 모든 우리의 눈과 우리의 입과 귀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니다. 우리 양원의 성도들, 가정가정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임직자 후보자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양원교회 임직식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양원의 성도들 이 하루를 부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삼 절 말씀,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비가 참 오래 내리네요. 주일부터 시작된 비가 부슬부슬. 아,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권사님 어제 밤기도 안 나오셔서 아, 무슨 일이 있으신가 하고 걱정했더니 오늘 보니까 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네요. 아, 건강 유의하시고 아, 여러분들 항상 예, 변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도 비가 내리면서 꽃가루가 싹 사라진 것 같아서 아주 공기가 상쾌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임직자 후보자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되 축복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또 여러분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늘 기도하시고, 어, 병마와 싸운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합시다. 네, 여러분들 병마를 물리치고 생명을 연장받고 남은 삶은 주위에 살아가는 어, 복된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우리 권영현 집사님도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데 우리 주님께서 잘 방사선 치료 받으시고 사 차 받, 오 차 받으셨나요? 오 차까지 받으셨죠? 하고 있는 중이시구나. 예. 이제 이 주마다 한 번씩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오월 십팔 일 날 또 수술을 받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암 수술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가 되도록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한 가지 주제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걸 통해서 역사하시곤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그 약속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시청각적으로 그렇게 교육을 하시죠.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밖으로, 집 밖으로 부르시더니 하늘의 별을 봐라. 너희 자손이 이렇게 많아질 것이다. 시청각적으로 교육을 시켜요. 아마 그날 이후, 그날 이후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을 바라볼 때마다 항상 그래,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지. 저렇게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후손들을 내게 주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어. 죽을 때까지 하늘을 볼 때마다 그 생각을 했을 겁니다. 시청각 교육이라는 게 참 대단한 거죠. 바라보는 것. 무엇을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은 하늘의 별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고 그 별들이 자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늘 그런 꿈을 바라보고 희망을 바라보고 소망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살게 만드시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 꿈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그 이후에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하나님의 영적 백성들이 여러분 온 땅에 충만하도록 이런 역사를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주님은 이루어갑니다. 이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게 굉장히 소중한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바라봄의 법칙, 하나님의 법칙을 꼭 흉내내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그대로 흉내내는 놈이 있어요. 이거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복을 받고 영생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저주를 받고 멸망의 길을 가게 만드는 놈이 있어요. 이게 사탄 마귀예요. 사탄 마귀가 와서 아담과 하와에게 속삭인 게 뭔지 아십니까? 뭘 보라고요? 선악과를 보라고요. 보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보는 게 무서운 거예요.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더라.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죠? 나도 모르게 발걸음이 가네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손이 새우깡으로 손이 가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를 모르시네요? 그 새우깡 손전하는 거 모르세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 <laughs> 그래서 여러분, 손이 자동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발걸음이 자동적으로 가고요. 뭐 하니까 그렇죠? 보니까 그래요. 사람은요, 보면 보는 곳을 향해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본다는 게 굉장히 무서워요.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시대에 우리의 젊은 아이들 그리고 우리 어린 손주들 전부 다 이 보는 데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아이들 들어서는 안 돼요. 전부 다 그 아이들은 영상이에요. 영상에 익숙해졌어요. 여러분들 우리 시대는 어디에 익숙해져 있었습니까? 라디오. 듣는 데 익숙해져 있었어요. 이제는 아이들 듣는 거예요. 의미 없어요. 봐야 돼요. <clears throat> 영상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은 얼마나 많은 걸 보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걸 보는지 몰라요. 그러니 문제는 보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너무 노출이 돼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그 한 번 본 것이 죽을 때까지 잊혀지는 줄 압니까? 그 희한하죠? 설교는 듣고서 돌아서면 잊어버리는데, 여러분 한 번 본 못된 영상들 한 번 아이들 머릿속에 기억이 되어져 버리면 죽을 때까지 잊혀지질 않고 떠올라요. 그리고 그게 그 아이의 인생의 방향이 되어버려요. 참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얼마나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있습니까? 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부모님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정신 번쩍 차리고 우리 아이들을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가르쳐줘야 합니다.
여러분, 보지 말아야 될 것들이 우리 아이들 속에서 뇌리 속에 가슴 속에 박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믿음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 영적인 신앙과 믿음 안에서 깨어있지 못하고 그걸 극복하지 못한다면 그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느냐는 거예요. 얼마나 잔인해지고 폭력, 폭력적입니까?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들이 하는 게임 자체가 얼마나 폭력적이고 잔인한지 몰라요. 그리고 여러분, 그 아이들이 보는 인터넷 핸드폰 속에서 뭐 무슨 게임하는 걸 들어보면 맨 욕이에요, 욕. 우리 아이들도 내가 어쩌다 보면 가만히 들어보면 뭐 이렇게 게임하는 걸 막 보는데 그래서 그 게임을 해설하는 애들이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욕이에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그걸 다 노출돼 있잖아요. 아, 참 이 세상에 보고 듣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참 걱정이 많이 돼요. 여러분, 우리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정답이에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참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야 될 때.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것. 여러분, 항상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할 것인가 고민해야 돼요. 매일 매 순간마다 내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 것인가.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엘리야는 뭘 바라봤다고요? 저 쳐다보면 답이 안 나와요. 항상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는 목사를 바라보지 마시고 <laughs> 성경을 바라보고 하세요. 목사를 바라보면 답이 안 나오고 오답이 나올 때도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주님을 바라보세요. 말씀을 바라보시면 답이 나오잖아요. 뭘 바라봤다고 그러죠? 그가 이 형편을 보고 그러잖아요. 이 형편은 어떤 형편인 줄 아십니까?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그 형편. 여러분, 이와 같은 악한 영들의 공격과 사람들의 공격, 이런 환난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될까? 여러분, 차라리 갈멜산을 좀 바라보지. 그랬으면 나았을 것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바라봤으면 얼마든지, 아, 지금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왔잖아요. 그릿 시내가에서 사르밧으로 가서 사르밧 과부와 함께 죽은 아이를 살림이 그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는 거 전부 다 뭘 바라봤어요? 하나님 바라봤죠. 주님 바라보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갈멜산의 놀라운 여러분 그 결투의 승리 뭐 바라봤어요? 하나님 바라봤잖아요. 갈멜산 꼭대기 정상에서 하나님 비를 내려 주옵소서 기도한 거 누구 바라봤어요? 근데 여러분, 그 시선이 딱 바뀌어지자 말할 수 없는 영적 추락이 오는 거예요.
시선을 고정시키세요. 시선을 고정시키세요. 어디로요? 하나님께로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 내가 뭔가 신앙적으로 뭔가 이상해졌어. 내가 영적으로 뭔가 이상해져. 자꾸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게서 떠난 것 같고, 아, 죽고 싶은 생각이 들고 이제는 절망이 찾아온다는 말이에요. 엘리야가 죽여달라고 그러잖아요. 절망인 거죠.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가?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엘리야를 보니까 뭐 때문이라고요? 내 시선이 잘못된 거예요. 형편을 보는 거예요. 상황을 보는 거예요. 환경을 보는 거예요. 자꾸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빨리 우리는 시선을 바꿔야 돼요. 누구를 봐야 돼요? 하나님을 봐야 돼요. 어디를 봐야 돼요? 그릿 시냇가 까마귀를 보냈던 하나님을 봐야 돼요. 사르밧 과부에게 보내시고 기름과 가루가 마르지 않게 하셨던, 아들을 살리게 하셨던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갈멜산에서 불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하늘의 문을 열고 비를 내리신 그 하나님을 봐야 되거든요. 야, 근데 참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엊그제 일인데. 여러분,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 어저께 내가 주님을 바라봐서 놀라운 승리를 거뒀다고 해서 오늘도 내가 주님을 바라볼 거라고 생각지 마세요. 정신 번쩍 차리지 않으면 아까도 바라봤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아까 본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지금 나는 형편을 보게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여러분, 항상 우리가 정신을 번쩍 차리고 살아가야 될 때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세요. 항상 주님을 바라보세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거룩한 영성이에요. 예. 훈련되어져 정금과 같이 나온 영성. 항상 주님 바라보는 욥과 같은 영성이죠. 항상 바라봐요. 여러분, 그런 형편이 어디 있겠어요? 하루아침에 동방의 갑부가 거지가 되고 자식들은 다 죽고 몸에는 병이 들고 마누라는 목 저주하고 떠나버렸고. 여러분, 이런 재앙이 어디 있어요? 하루아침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뭘 바라보죠? 야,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난 이 고백이 너무 멋있어요. 제가 신학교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내 가슴속에 그냥 꽉 박아놓은 성경 구절 몇 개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말씀. 또 하나는 세례 요한의 외침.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수는 흥하고 나는 쇠하고. 얼마나 멋있는 고백인지 모르겠어요. 예. 사도 바울의 부르짖음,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다시 아끼지 아니하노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세우기 위해 해산하는 고통을 다시 한번 해산의 고통을 쏟아붓겠다 이 말이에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세우기 위해서. 예, 그런 고백들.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나를 생명책에서 이름을 제할지라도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 참 잊지 못할 그런 말씀들이 비수같이 꽂히고 붙잡고 눈물로 기도하던 때가 생각이 나요. 근데 그런 기도를 하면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좀 억울했던가 봐요, 제가. <laughs> 아, 내 영광을 <laughs> 줄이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삶이라는 게 쉬운 삶인 것 같아요? 주님만 바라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어떻게 그 삶이 가능하겠어요? 모든 걸 다 잊어버린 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 찬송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 나올 것 같아요? 주님 바라보지 않고는 안 나와요. 주님은 흥하시고 나는 쇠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흥하기만 하면 나는 잊혀져도 좋습니다. 이게 쉬워요? 주님은 잊혀져도 나는 내 이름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나를 높여줘야지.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주님 바라봐야만 돼요. 늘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 사는 줄로 믿습니다. 나무에 달린 놋뱀 바라보면 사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여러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사는 거예요. 근데 다른 거 바라보면 죽어요. 형편 보지 마세요. 울렁거리는 파도 치는 파도를 바라보지 마세요. 밀려오는 파도를 바라보지 마세요. 우리의 형편, 상황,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들, 여러분 이런 거 자꾸 바라보면 넘어져요. 못 견뎌요. 추락해요. 끝없는 추락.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바라보는 것을 잘 바라보세요.
우리의 바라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모든 일, 지난날 우리 교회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 여러분 그걸 자꾸 바라보세요. 그 놀라운 역사들 속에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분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역사하심을 보면 그곳에 계셨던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계속 보십시오. 주님을 바라봄이 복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하나님, 우리 병마와 싸우는 성